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 전국이 맑겠고요. 대기질도 양호하겠습니다. 낮 기온이 어제보다 크게 올라 덥겠는데요. 자외선도 강하기 때문에 햇볕 아래보다는 그늘로 다니는 것이 좋겠고요. 오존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돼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국내 대기 흐름이 원활한 가운데 중국에서 유입되는 대기오염 물질도 많지 않겠는데요. 환경부 기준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 보통 단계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세계보건기구 WHO 기준에 따르면 강원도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전라북도에서는 한때 나쁨 단계에 해당되겠습니다. 환경부 기준 미세먼지 농도 예보를 통해 실내 환기 적정 시간대를 살펴보면 전국에서 하루 중 어느 시간대에 환기를 해도 좋겠습니다. 오늘 햇빛이 강해서 자외선 지수는 나쁨 단계로 예상이 됩니다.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또 강한 자외선으로 인해 오존 생성이 활발해지면서 일 최고 오존 농도는 나쁨 단계가 되겠습니다. 한낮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는 것이 좋겠고요. 오존의 생성을 막기 위해서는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배기가스 배출량을 줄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일 미세먼지 농도는 환경부 기준 한때 나쁨 단계, WHO 기준 나쁨 단계로 대기 중 미세먼지의 양이 오늘보다 늘어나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